뉴스발전소 짤방뉴스 전해드립니다.
나 진짜 화났어. 말리지마. 도대체 김현지가 누군데 우리 젊은이들을 화나게 하는 거니? 국감에 국민들이 부르고 있잖아. 정체가 뭐니? 이젠 숨길 수도 없잖아. 그냥 속 시원하게 털어버려. 에이, 화가 안 풀려서 우리 성창경쌤 방송이나 봐야겠다.
그러면서 짜고 하는 거죠. 더불어민주당에서 찬성을 안 해주고 있으니까. 그래서 주진우 의원이 이렇게 아주 폭로를 했습니다. 자, 결국은 안 나온다.
김현지가 결국 국감장에 안 나오겠다고 합니다. 지금 장난합니까? 우상호 정무수석은 불과 일주일 전에 김현지 100% 국감에 출석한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정무수석을 완전 바보로 만든 겁니다. 강훈식 비서실장도 내가 실세다 하고 우기더니 결국 김현지한테 꼬리 내린 거예요. 결국 김현지 출석 대통령실과 민주당이 호위무사처럼 막은 겁니다. 이 정도면 이재명, 김현지 공동정부 아닙니까? 재밌는 거는요, 정청래 대표가 법안을 발의했다는 거예요. 국감에 불출석하면 징역 3년 이상 처하는 강력한 법안을 발의한 적이 있거든요. 딱 김현지가 적용돼야 되는 1호 사례 아닙니까? 민주당 정신 차리십시오. 김현지 감싸다가는 국민들의 마음이 다 돌아설 겁니다. 최고 존엄.
자, 김현지를 막으려고 하다가 김현지가 자, 이 정청래가 발의한 법안에 따라서 자, 이 징역 3년형을 선고받을지도 모르겠다 하는 얘기도 있습니다. 아니, 뭐 법안이 통과 안 됐으니까 현실화되기는 어렵겠지만, 그런데 최고 존엄이 바로 김현지다. 최고 존엄. 그러니까 지금 대한민국에서 아까 여기 주진우 의원 말대로 공동정부가 아닌가. 김현지와 이재명의 공동정부가 아닌가. 정말 갈수록 태산입니다. 갈수록 의혹투성입니다. 자, 그러니까 누가 더 위에 있나? 이재명이 위에 있나? 김현지가 위에 있나? 자, 이재명이 온갖 비난을 다 받아먹으면서도 비난을 다 감수하면서도 김현지 하나 지키려고 김현지를 이렇게 감싸고 도는 이유가 뭡니까? 자, 그것은 김현지의 위상이 대단하다. 자, 그래서 지금 운동권 안에서도 경기 동부연합 안에서도 김현지는 그게 대단한 위치를 갖고 있다. 자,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 김현지와 관련해서 많은 썰들이 나오고 있고, 김현지와 관련해서 이런저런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이유는 바로 김현지와 관련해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의혹을 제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애국자 성창경 대표를 응원한다면 구독을 눌러주셔요.